자, 어서오십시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드디어 돌연변이가 지금 종료될 것 같은 시기가 돌아왔죠. 약 하루 정도가 남았습니다. 근데 하필 끝날 때쯤에 재밌는 아이디어가 또 나와가지고 요거 오늘 컨텐츠로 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무려 6년 만에 제가 브롤스타즈에서 처음 보는 전략이자 전술. 그래서 오늘 주인공은 일단 이브입니다. 그래서 이브의 돌연변이를 보면은 지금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지만 공격을 받으면은 그냥 데미지 상관없이 무조건 두 마리씩 계속 소환하는데 이걸 역이용하는 겁니다. 솔로 큐로 녹아웃 딥 엔드 돌연변이 모드에서 제가 테스트를 가볼 겁니다. 이거를 어떻게 쓸 거냐면은 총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말 그대로 그냥 적한테 맞는 거죠. 맞아서 hatchling을 소환하는 거. 근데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브가 원거리 딜러라서 맷집이 굉장히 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방 죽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 방법은 비추천이고, 두 번째는 독구름에 맞아서 독구름 데미지를 입고 hatchling 소환 이거거든요. 근데 이걸 하면은 3인 큐나 2인 큐로 우리 편에서 바이런이나 포코가 나한테 힐을 계속 줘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우연히 제가 게임 돌리다가 발견을 했거든요. 이 딥 엔드 같은 맵은 저 중간에 부시 있는데 사이드 보시면은 가시가 계속 튀어나와요. 근데 저 가시 데미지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많으면은 최대 3번 데미지를 입고 총 6마리의 hatchling을 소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솔로 랜덤 큐로 시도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녀석으로 가보기 전에 지금 미친듯이 알을 뿌리고 있죠. 보기 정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개를 받을 수가 있는데 저 웬만한 거 지금 다 나와서 거짓말 안 하고 블랙 고질라 버즈만 나오면 돼요. 꽝 꽝꽝. 참고로 지금 확정인 것 같은데 고질라 버즈 스킨을 획득 못하신 분들은 요거 이벤트 끝나고 보석으로 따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어떤 컬러의 고질라 버즈를 얼마에 구입할 수 있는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게 사람마다 지금 다 얘기가 다르거든요. 안 나왔습니다. 아, 까비 까비. 자, 게임 뛰기 전에 준비물. 일단은 도망가야 되기 때문에 이만 가볼게. 요거 점프, 그리고 요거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핵심 기어가 회복입니다. 회복. 그리고 쉴드는 보호막은 껴도 되고 안 껴도 되는데 저는 요번에 끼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운영하는 상상만 해도 재밌거든요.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roll! 휴, 가볼까? 상대편 픽이 중요하거든요. 아, 안젤로 있으면 조금 빡센데 그래도 그나마 아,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쪽으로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나 이거 안젤로는 좀 나 힘든데 형들. 자, 이거는 일단 좀 싸우는, 아이고, 이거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쉽지 않아요. 안젤로 못 잡나? 아, 이걸 못 잡네. 아니, 애들 우리 편 다 죽었어. 이걸 어떻게 해. 3대1은 조금 불가능해. 솔직히 3대1은 힘들고. 아, 이거 쉽지 않아요. 일단 피 채우고. <laughs> 나 이거 뭐 어떻게 혼자 할 수가 없는데 이번 판은? 이거 안젤로나 파이퍼는 어느 정도 캐리가 되는 느낌인데. 까비 까비.
아, 3대1은 안 되지. 아니, 우리 편이 그냥 썰렸어. 느낌 안 나온다. 요거는 좀 맞으면서 제가 이거를 좀 해야 되는데. 좋아요. 지금 타이밍이 지금 살짝 비벼줘서 한 대 맞았어요.
Her mother.
아, 까비 까비. 이게 위쪽에 가시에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 중앙에. 아, 너 자꾸 맞냐? 나이스 샷 좋았어요. 이게 안젤로 같은 거 오히려 커버하기 되게 괜찮거든요. 약간 쏘면서
Grounded.
때린 척 하다가 오케이, 좋았죠? 해시링 막아주고 좋아요. 한 대, 두 대. 슬슬 시작됩니다. 안젤로 지금 뭐 저거라서 이건 충분히 이기고. <laughs> 그래, 하루 종일 제거해봐. 야, 제거해. 하루 종일 아주 그냥 해봐 해봐.
I don't want to say this twice.
이거 해칠링 지옥이야. 체력 회복 한번 쓱 하고 우리 편 저거 채우지? 쭉쭉쭉 갑니다. 쭉쭉쭉. 안젤로도 지금 저거 원래 저 물가가 없으면 저게 안 되거든요. 무한짤짜리가. 한번 때려주면서 들어온 타이밍 맞춰주고 오케이.
My!
일단 좋습니다. 우리 편이 일부러 나 이거 보려고 안 때린 것 같은데 느낌이? 가보자고. 죽을 것 같으면 일단 빼고 요거 싹 깔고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슥 같이 들어가는 클래스 한번.
They love
아, 근데 가지 다 빠졌다. 가지 빼지 않았나요 지금? 확인 확인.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오, 잘라줬어 우리 편. 나이스. 좋았고요.
I don't want to say this
하나 빼주고. 이게 위쪽에 가시 때문에 위쪽 가시에 밟히는 게, 아씨, 나 뭐 하기 전에 우리 편이 잡아버렸네. <laughs> 아씨. 이게 지금 되게 뻘틱 같은데 통하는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냐면요 여러분들, 상대편이 틱을 갖고 왔을 때 돌연변이 모드에서 머리 궁극기가 3개잖아요. 그거 커버할 때 완벽합니다 진짜. 자, 트로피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번에는 아씨, 리코랑 러프스도 빡센데 쟤네 너프에도 빡세거든요.
peaceful and mostly harmless.
오케이, 이거 우측에 누가 한번 봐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또 시작이네. 이거는 안젤로만 좀 어쩔지 커버되면은, 아, 시작하자마자 잘렸어요. 느낌 안 좋은데 이거? 이거 지금 리코에다가 저거여서 얘는 완전히 빡팀 같은데 예능팀이 아닌데
Don't make me go there.
아래쪽 구도를 보는데 지금? 오케이. 아, 점프 뛸라는데 까비 까비. 아니, 우리 편이 너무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같은 안젤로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르냐? 좋아요. 이런 거지. 느낌 있어. 샷 살짝 피해주시고 이걸로 ammo 살짝 빼주신 다음에, 아, 좋아요. 이제야 좀 뭔가 일을 하는구만. 때려주시고. 이게 못 때려? 에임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것만 하면 됩니다. <laughs> 내 목적은 이거야. 어차피 이것만 해도 상대편은 죽을 맛이다.
Oh dear, now I have to use.
좋아요 좋아요. 잘 잘랐어 잘 잘랐어. 어차피 지금 hatchling 때문에 <laughs> 미칠라 그러거든요. 어차피 돌아가면서 ammo 빼도 hatchling 다 맞아줘. 그러면은 브록이 여유롭게 몇 방 때리면은 마무리 이겁니다. 첫타 맞는 것만 조심해야 돼. 리코나 이런 거.
Want to say this twice.
리코한테 하나 한두 대씩 짤짤이 맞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좋아요.
이런 거 살짝 꽂혀주면은 개꿀인데. 아, 까비 까비. 리코 조심해야 돼. 한 명 잘랐어 우리. 괜찮아 괜찮아.
Who would hurt a mother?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젤로 형. 아, 안젤로가 죽어버렸네. 이거 궁 쓸 것 같은데요. Nice. 살짝 궁 피해주시고 무리하지 않아도 마무리. 두 번째 hatchling으로 이렇게 압박한 게 진짜 컸다. 좋아, 집중해. Moving 좋아.
Who would hurt a mother?
와, 이게 들어가네. 하, 일단 피해주고. 이거, 아, 중앙을 이거 점프 없어서 큰일 났는데요. Moving으로 쳐야 될 것 같아. 오케이, moving 됐고 하나 잘랐어요. Nice. 안젤로가 확실히 많이 나오는구나. 확실히 안젤로 빠졌나? 안젤로 빠졌네요. 빠지면 오히려 개꿀이. 아, 피코 벗기고 들어오는 것보다 이게 나을 것 같은데 형.
Dear, now I have to use.
기다 기다. 이거 들어와줬으면 좋겠는데
Oh dear, now I have to use force.
안 되나 이거? Nice! 파이퍼만 잘하면 777만 잘하면 되는데 점프가 없어서 좀 아쉽네 이거. 야무졌고요. 2부 짜짜리 let's go. 이거 한 번 말리면은 노답일 텐데. 파이퍼도 있고. 파이퍼 지금 피 없어가지고 죽기 직전이거든요. 짜짜리 짜짜짜짜짜짜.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좋았어. 애들 피 없어. 애들 피 없어. Let's go! 쭉 let's go! 저게 계속 견제를 하다 보면은 이러면은 계산이 없던 건데 이거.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리코 죽으면 안 되는데 파이퍼 너무 못해가지고 큰일 났네.
Hurt a mother.
세 발 꽂혀줬고 살짝쿵 피해주시고 나있다.
How adorable.
이거 2대2면은 될만한데 솔직히 진짜. 까비. 안젤로 그쵸, 3샷만 주어주면 되거든요. 좋아 좋아, 작전 좋아. 각 나왔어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좋았어. Hatchling 제거 let's go. <laughs> 좋았죠? 이거야. 파이퍼야 못 쏴도 맘 놓고 쏴. 나의 hatchling이 있으니까. 오케이, nice. 스튜에다가 제가 보자.
Follow mommy.
러프스 nice하고 피 차는 거지. Nice nice. 요거는 조합이 좋은데요 지금? 아야야야야. 맨디 오히려 좋아. Ammo 많이 빼요. Ammo 많이 빼세요. 이거 지금 스튜 뭐 하는 거지? 뒤에 비비는 건가? 비비는 것 같은데 뒤에? 아, 그런 것 같네요. 많이 비비세요. 어차피 공격해서 hatchling 안 잡으면 의미 없는데? 뭐야? <laughs> 던지는 거야? 왜 저것만 써? 좋아 좋아. 러프스 옆에 있으면은 피통 찬다. 피통 차.
안젤로 조심하면 됩니다. 안젤로만. 아, 좋아요. 러프스가 약간 lag 걸리는 것처럼 하는데? 오케이, 해치는 소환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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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좋아요. 피치하고 천천히. 어? 너무 죽는 건 조금 거시기한데. 맨디 잡았으니까 이거 될 것 같은데? 상대편 던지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닌가요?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던지는 게 아니네. 해봐, 해봐, 해봐. 너 뭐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제거해봐, 아니, 해봐, 해봐. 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야, 그래, 각 나왔다. 어떤 놈이 더 좋은지. 좋아요. <laughs> 저거 지금 도트 데미지로 알 잡는 건데 몇 번 꽂히면은 저도 이거 됩니다. 추가 알 또 소환했어요. <laughs> 요겁니다, 여러분들. 지렸습니다. 레온? 레온은 돌연변이 완전 구데기 아닌가요?
Useful and mostly harmless.
분신 하나 더 소환하는 거 아니었나? 오케이. 자, 이러면 이러면 안 돼. 이러면은 좀 곤란한데, 많이. 아니, 우리 편 안젤로가 저기 들어갔는데. 오케이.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뭐 한 거야, 얘들아. 아, 시까비.
Don't make me go there.
이건 잡아도 지금 해칠링, let's go, 해칠링, let's go. 보여주나? 아, 내 아까운 해칠링들. 아, 시까비요. 잡으면 유튜브 각인데 안 되려나 이거?
You'd better start behaving.
기다려주시고. 이거 살짝살짝 맞으면서 체력 채우고 안 될 텐데 그거. 좋았죠? 까비 되지 않나 이거? 들어갔죠? Nice? <laughs> 어떻게 하려고? Let's go! 쌉기를 보여줘야지. 이걸 에모 살짝 한번 빼주시고, 이거 여기 한번 두끄럼 한번 살짝 하면은 파이퍼가 할 게 없을 텐데요.
Oh dear, now I have to use force.
이걸 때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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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가제 쓸 수 있어가지고 그걸 좀 조심해야 돼. Nice! 따봉! 3대1을 이겼어 내가 지금. 친구야, 상현아. 어? <laughs> 지렸다리. 이거 레온한테 맞는 것도 좀 쏠쏠한데, 이게 왜냐면은 얘가 지금 데미지가 약한데.
Mother knows best.
근데 때려줘, 나 때려줘. 레온 나 때려줘.
I don't want to say this twice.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안 때릴게, 나 안 때릴게, 나 안 때릴게. 나 빨리 때려줘, 나 빨리 때려줘. 레온아, 나 빨리 때려줘야지, 레온아. 아니, 나 때려줘야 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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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aughs> 국내 최초 맞는 걸 아, 이러면 곤란한데.
Want to say this twice.
어차피 기 많이 모아봤자 할 게 없다. 이걸 맞춰? 지렸는데요. 피 한번 채워야 된대, 나. 너무 잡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Oh my, oh my!
아, 죽였다. 아, 독 때문에 죽었네. 아씨, 내가 너무 이거 저거 했다. 너무 예능으로 했다. 아, 그냥 쐈으면 잡았는 건데.
Wait till I call the kids!
아, 근데 레온한테 맞는 게 이게 괜찮네. 데미지는 안 아픈데 저거니까. 좋았어요. 레온, let's go!
레온 나 때려주세요. 아, 레온 죽으면 안 되는데. 아, 파이퍼 괴롭히기 let's go. 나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아, 저야. <laughs> 자, 그래서 이거 베스트 조합은 원래 showdown에서 그 바이런하고 독구름하고 조합하는 게 있는데 돌연변이가 좀 얼마 안 남았는데 showdown에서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영상으로도 제작할지 말지 고민해서 올리게 되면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가볼게요. 패스!